오늘 <clears throat> 에스라 이제 6장의 내용입니다. 에스라는 이제 1장부터 6장까지는요, 포로 귀환 1세대가 성전을 건축하는 내용이고, 이제 7장부터는 2세대, 약 한 60년, 58년 정도의 이제 그 시간 차이가 납니다. 6장과 7장에는. 그래서 6장에서 이제 성전 건축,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이제 성전 건축을 마무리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6장에 이렇게 보면요, 우리 이제 그 스포츠 경기 중에 유도가 있습니다. 유도가 부드러울 유에 길 도자를 써가지고, 유도는 이 강함을 내면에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이제 상대방의 강함을 그것을 역이용해 가지고 부드럽게 해가지고 이제 승리하는 것, 그것이 이제 유도가 되는 것이고요. 유도에서 제일 먼저 배우는 기술이 뭐죠? 낙법이죠. 맞습니다. 낙법. 떨어질 때 안전하게 떨어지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한 기술이 됩니다. 부드럽게 싸우기 위해서는. 그래서 뭐 전방 낙법, 후방 낙법, 측방 낙법, 뭐 이렇게 구르는 낙법 여러 가지를 배우는데요. 6장을 읽으면서 유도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야, 정말 하나님께서는 참 그 세상의 어떤 권력들, 세상의 힘들, 이 성전 건축을 방해하려고 그렇게 하는 고발자들, 방해자들, 반대자들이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 그거를 그냥 자유자재로 돌려가지고 <laughs> 돌려치고 맺히고 뭐 밭다리 안다리 이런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 걸로 해가지고 오히려 그것을 사용해서 성전 건축을 하는데 이용을 하시는, 그리고 세상 권력, 제국의 왕들의 조서들을 자유자재로 그렇게 사용하셔서 성전 건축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돌보시는 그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 일하심이 6장에 이제 나와 있는 것이죠. 그래서 6장에 보면요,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이제 고발 접수장이 접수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조서를 내려서 한번 찾아봐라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성전 건축을 하러 왔어요. 기초공사는 했습니다. 근데 한 16년이 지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연이 되니까 이게 이제 하나님께서 학개랑 스가랴 선지자들을 보내서 다시 한번 이제 성전 재개를 하게 됩니다. 그럴 때 고발장이 이제 접수가 되고, 고발장이 접수가 되었기 때문에 조사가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조사를 했는데 악메다군, 2절에 보면 메대도 악메다 궁성의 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게 됩니다. 이것이 고레스 왕의 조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고레스 왕의 조서의 내용을 살펴보니까 3절에 보면요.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성전 곧 제사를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건축하라는 것입니다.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60규빗으로 너비도 60규빗으로 하고 큰 돌을 새겨 새 나무 한 켜를 놓으라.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이러한 이제 문서가 발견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금그릇, 은그릇도 돌려보내라. 5절 마지막에 보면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두어라. 여기 이게 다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 문서가 발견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방해 공작이 어떻게 됐죠? 방해 공작이 성전을 돕는 결정적인 그런 도움의 그런 그 작전으로 그렇게 변개시키는 분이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성전 높이가 60규빗이고 넓이도 60규빗입니다. 근데 이제 솔로몬 성전의 길이가 60이고 넓이는 20, 높이는 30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 성전보다 이게 훨씬 더 높은 거예요. 높고 넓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잘못 기록된 것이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잘못 기록된 것이라기보다는요, 이 제국의 왕들은 뭔가 생각하는 게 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최대치를 적어준 겁니다. 여기까지 맥시멈 여기까지 할 수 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성전을 재건하실 때 이렇게 또 풍성하게 하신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것이죠. 이것을 왕의 조서에 기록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경비는 다 이제 경비가 문제인데 경비를 다 왕실에서 대라는 분명한 문구를 찾았기 때문에 이제 이 법령이 시행이 되는 것이고, 이제 금그릇, 은그릇들도 다 찾아서 돌려보내라라고 그렇게 말씀을 이제 그 조서를 발견하게 된 겁니다. 다리오 왕이 이 조서를 다 읽고 이제 행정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것이 7절부터 나오는데요. 행정명령을 읽어보면요. 하나님의 6절부터 나오네요. 이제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유브라데 강 건너편은요, 지금으로 말하면 이스라엘의 북쪽에 있는 나라들, 뭐 시리아, 레바논 이런 나라들, 터키 남동부 지역까지 그쪽이 이 강 건너편이 유브라데 강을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에 있는 조그만 강이 아니라 유브라데 그 강 건너편에 있는 북쪽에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이 다리오 왕이 행정 명령을 내립니다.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 강 건너편 아비삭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하여 그럽니다. 그곳은 어디죠? 예루살렘 성전 건축을 하는 곳에서 떠나라는 겁니다.
멀리하라는 거예요. 거기 가가지고 뭐 이래라 저래라 뭐 감나라 배나라 하지 말고 떠나라. 이게 무슨 명령이죠? 요즘으로 말하면 접근 금지 명령을 이 다리오 왕을 통해서 그거 다 떠나, 접근하지 마. 거기 예루살렘 근처에 강 넘어가지 말아라. 그 말입니다. 7절에 보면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방해 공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떠한 방해도 하지 말아라 라는 것을 행정명령으로 하나님께서 기록을 해버리십니다. 그리고 유다 총독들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제자리에, 그 무너진 그 자리 다시 성전을 세우는 일을 방해하는 것 하지 말아라 라고, 이것이 누가 뭐 이렇게 제사장이나 유다 왕이 한 것이 아니라 누가? 당시 페르시아 제국의 왕 다리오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때가 되니까 이 행정명령을 내리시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이죠, 이것이. 좀 더 보면요. 8절에 보면 내가 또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유다 장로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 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이 고발장을 접수했던 그 강 북쪽에 있는 지역에서 세금을 거뒀는데 그 세금 중에서 성전 건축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여기 보면 끊임없이 주어 그럽니다. 끊임없이 주어라. 성전을 건축 완공할 때까지 계속해서 주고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이게 단어 하나하나가요, 참 이게 건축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참 위로가 되고 은혜가 되고 소망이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끊임없이 주라는 거예요. 경비를. 멈추지 않게 하라는 겁니다. 9절도 마찬가지예요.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번제와 수송아지와 뭐 어린 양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여기도 마지막에 보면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네, 참 행정명령에 들어가는 단어들 보십시오. 멈추지 않게 하라. 끊임없이 주어라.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라. 제사 드리게 하라. 성전을 건축하게 하라. 막지 말아라. 너희들 거기 가가지고 찝적대지 말고 방해하지 말고 그런 거 하지 말아라 라고 하나님께서 이 다리오 왕의 조서를 통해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명령을 한 배경이 10절에 나옵니다. 왕이 왜 이런 명령을 했는가? 10절에 보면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왜 다리오 왕이 이런 명령을 내렸죠?
왕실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해서 그 지은 성전에서 기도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내용은요, 이 다리오 왕의 유일신 하나님을 믿어서 이렇게 한 것은 아니에요. 다신교입니다. 그러니까 이 왕의 입장에서는요, 그냥 다다익선인 거예요. 어떤 신이 강한 신인지 어떤 신이 진짜 신인지 모르니까 요즘으로 말하면 교회도 건축해주고 성전도 건축해주고 다 해주고 대신 거기서 예배 드리면서 나와 왕자들을 위해서 우리 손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이제 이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내용은 다신교의 세계관을 가진 페르시아의 왕의 정치적인 결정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신앙에서 하나님을 믿는 유일신 신앙에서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고자 이걸 이렇게 지원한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6장에서 내용이 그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신교 세계관을 가진 페르시아 제국의 그런 정치적인 결정을 사용해서 지금 우리가 지난 화요일 날도 봤지만 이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의 신앙의 순수성을 유지하고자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건축하는 일을 건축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뭐를 통해서? 다신교의 세계관을 가진 그런 제국의 왕들의 정치적인 결정을 통해서. 그러니까 정치적인 결정을 통해서 방해 공작도 하지만요, 하나님 그걸 어떻게 하신다? 뒤집으신다는 거예요. 방해 공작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되게 하시려면 그 정치를 사용하셔서 경비도 되고 끊임없이 날마다 멈추지 않게 막지 말고 너희들 거기 가지 말고 그것을 끝까지 완성하게 하라라는 그 명령을 때가 되니까 586년에 무너지기 때문에 516년에 완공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조서가 지금 이렇게 내려진 때가 한 520년경으로 보게 되죠. 완공 한 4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조서를 발견하게 하시고 또 이 조서를 통해서 성전 건축에 박차를 가하게 하심으로 이 70년 만에 무너진 70년 만에 이 성전이 또 완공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보여지는 것이 이 6장의 전반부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1절에 보면요, 참 이게 놀랍습니다. 이 왕이 어떻게 명령을 내리냐면, 또 내가 이 명령을 내리노니 누구든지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내가 내린 이 행정명령을 막 변조하고 장난치고 변개하고 그러면 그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 위에 매어 달게 하고 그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리라. 이거 어디서 나온 거죠? 이게 다니엘 이런 데 보면요, 왕이 만든 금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막 왕이 불같이 화를 내면서 이런 무시무시한 명령이 나옵니다. 근데 이 명령이 어디에 쓰였죠? 하나님께서는 다리오 왕의 행정명령에 이렇게 강한 그러한 내용을 넣으시면서 방해하는 자들, 성전 누구죠? 뭐 닷드네, 스달보스네, 뭐 그런 사람들, 동관, 아바삭 사람들, 이런 사람들 이거 방해했다가 너희들 뼈도 못 추리게 된다. 거름더미가 되게 한다. 집에서 들보를 빼내겠다. 뭐 이러한 무시무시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 성전을 반드시 건축하게 하신다라는 의지를 여기서 보여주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죠? 이 사람들이 지금 다리오 왕의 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이제는 안 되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도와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안 도왔다가는 이제 우리는 끝나게 되는 거구나. 그래서 오히려 반대자들이 돕는 자들로 변하게 되는 내용이 이 5장, 6장의 또 내용입니다. 내일도 계속 연결이 되는데요. 그리고 12절도 보면요. 어떻게 끝나냐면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렸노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신속히 행하라. 그리고 내일 본문인데 13절 본문에 보면 신속히 준행하니라. 신속히라는 말이 또 계속 나와요. 그럼 성전 건축을 하러 돌아온 사람들이 마음에 가진 건 뭐예요? 아유, 언제 되는 거예요 도대체 이거. 이렇게 느려 터져가지고 뭐가 되겠어? 안 된다는 거죠. 기초는 놓았어요. 그리고 안 되면 시간 막 16년 지나가고 학개랑 스가랴가 왔는데도 막 이제 성전 건축을 하려고 그러는데 또 고발장 접수되고, 아이고 이거 되겠냐? 그게 이제 우리의 마음입니다. 근데 되려고, 때가 돼서 되려고 하니까 어떻게 하세요? 신속히 해버리시는 거예요. 신속히. 그러니까 우리가 함부로 낙심하거나 함부로 좌절하거나 함부로 포기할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언약이 있고 말씀이 있으면요, 계속 그 자리에서 믿음을 갖고 소망을 갖고 있으면 하나님이 한번 뒤집으시면 신속히 되는 거예요.
아무도 막을 수 없어요. 멈추지 않게 하라. 끊임없이 주어라. 막지 말아라. 경비를 다 대라. 이 명령 어기면 거름더미로 만들어버려라. 그리고 신속히 행해라. 그래서 신속히 준행하니라. 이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러니까 성도는요, 성도는 말씀을 갖고 말씀이 이제 세상의 어떤 정치적인 것이나 방해 공작에 의해서 지연이 되면 그런가 보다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 붙잡고 자신의 자리를 지키면서 자신의 할 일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때에 막 선지자를 일으키시고 방해 공작이 오면 그걸 뒤집어 버리시는 거예요. 잡치기, 되치기 뭐 그런 겁니다. 밭다리 걸기, 안다리 걸기 이런 걸로 해가지고 그 반대자들, 고소자들의 그 고소를 역이용하셔서 오히려 성전을 건축하는데 촉진시키는 그런 행정명령으로 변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성전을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결국은 이게 이 사람들이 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섭리하셔서 하신다라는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하실 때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신앙생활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요. 함부로 이게 뭐 되니 안 되니 그런 말씀하지 마시고, 되려면 하나님이 하시려면 신속하게 되는 겁니다. 그때가 언제냐, 이제 그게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때까지 기다릴 수 있느냐, 믿음을 가지고 그때까지 기다리느냐 못 기다리냐의 나의 문제이지 하나님의 문제는 아니라는 것을 한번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